자, 이번에는 이제 입체도형인데요. 이번 강의부터는 이제 입체도형에 들어갑니다. 입체도형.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보면 다면체, 그지? 다면체도 입체도형입니다. 아, 근데 지금 여기서는 주로 뭐냐면 회전체, 회전체를 좀, 좀 더 다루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뒤에 가서 회전체 또는 입체, 그 다면체, 그지? 아, 다면, 다면체, 그 다음에 회전체에 대한 어떤 겉넓이, 부피까지 다뤄보는 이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체 우리가 해야 될 거 간단히 빠르게 정리해보면, 일단 회전체, 그지? 회전체. 회전체의 대표적인 거 원기둥, 뭐 원뿔, 뭐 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기둥, 원뿔, 그 다음에 원뿔대, 원뿔대도 회전, 그지? 원뿔대는 회전체지. 그 다음에 구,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회전체입니다. 회전체. 아. 회전체가 뭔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전체의 성질이 있는데, 회전체의 성질은, 자, 회전축에, 그지? 요 회전, 이렇게 어떤 회전축이 있어, 그지? 이렇게, 이렇게 회전축이 있겠지? 회전축의 수직으로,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를 쑥 자르는 거지, 이게. 어, 어. 그 수박이 이렇게 있으면 수박을 위에서 이렇게 해서 뭐 회전시켜서 수박이 나왔다면 수박을 옆으로 탁 자르는 거지, 그지? 옆으로. 그럼 어떻게 돼? 원이 나오는 거지. 어, 회전축의 수직으로 자르면 원이 나오지. 비스듬하게 자르면 어떻게 돼? 타원이 나오지. 이게 회전축에 비스듬하게 자르면 타원이 나오고, 이 회전축에, 회전축에 수직으로 자르면 뭐가 나오냐면 이제 원이 나온다는 거예요. 원이, 그지? 그 다음에 입체도형에서, 어, 요런 이제 기본적인 도형을 알고 난 다음에 입체도형이라고 하면 이제 다면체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지? 삼각뿔, 뭐 사각기둥, 뭐 이런 거 다 포함됩니다. 그런 거에 대한 부피와 겉넓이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쭉 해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축을, 어, 포함하는 평면 있지. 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인데, 아, 순서가 요 먼저 했었는데 조금 먼저 나왔네. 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이 있어. 그지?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회전축이, 회전축이 있는데, 여기 중간 딱 회전축을 포함하는 거기를 딱, 어, 이렇게 쉽게 말해서 뭐냐면 수박의 딱 정중앙을 자르는 거야. 그지? 예. 어, 정확히 동그란 수박이라 가정해. 아, 이게 삐뚤한, 이렇게 삐뚤어진 수박 말고, 정확히 이렇게 동그란, 어, 이렇게, 예, 수박을 가정해봐. 그 수박의 정중앙을 딱 잘라봐. 그지? 어, 그런 얘기야, 지금 이게. 딱 자르면, 에, 딱 대칭되어 있다는 거지. 쫙 쪼개놓고 보면 이쪽 수박과 이쪽 수박이 완전히 똑같은 거지. 그지? 그 모양이, 원이 쫙 똑같은 거지. 그지? 어.
아니면 이제 여기에 원뿔이 있어. 원뿔. 원뿔의 정중앙을 딱 거기에, 어, 정중앙을 탁 잘라서 탁 펼쳐보면 어떻게 돼? 요쪽도 이등변 삼각형, 요쪽도 이등, 이등변 삼각형이 쫙 똑같이 보이겠지. 그지? 그런 식으로, 아, 그 대칭되어 있는 모양이 나오게 된다. 이런 거지. 음. 그리고 그 크기와 모양도 다 똑같겠지. 그지? 그리고 합동인 거지. 딱 똑같은 모양이 딱 나오지. 그리고 다시 포개하면 겹쳐지는 거지. 그러니까 합동인 거지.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될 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여기 회전체인데, 에, 회전체, 주로 회전체에 대한 전개도, 그지? 아, 회전체에 대한 전개도에서 중요한 게 이제, 에, 원뿔 자체는 쉽습니다. 그죠? 근데 원뿔의 전개도와 원뿔 문제가, 어, 겹쳐진 문제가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제 전개도, 주로 원뿔에 대한 전개도, 그 다음에 원뿔대, 요거에 대한 전개도를 중심으로 좀 꼼꼼하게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 어, 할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겉넓이, 각기둥, 원기둥의 예를 들어 겉넓이가 뭔지, 여기 겉넓이가 뭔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각뿔, 원뿔, 구에 대해서 어, 겉넓이는 어떻게 되는지, 요거의 겉넓이, 구의, 원뿔의 겉넓이, 구의 겉넓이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부피로 가가지고, 그지? 아, 각기둥과 원기둥의 부피가 먼저 뭔지 알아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각뿔, 원뿔, 아, 구에 대한 부피까지 차례대로 아, 꼼꼼하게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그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설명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다시 한번 입체도형에서, 그지? 입체도 회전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회전체. 어, 회전체가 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성질을, 여기 성질에 대해서 조금 꼼꼼하게 설명할 겁니다. 어, 성질. 어. 자, 그래서 이제 요게 왜 원이 되고, 어, 이게 선대칭 되면서 합동이 되는지, 요거 꼭 조금 더 꼼꼼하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뭐냐면 회전체 전개도, 어, 전개도, 뭐 원기둥의 전개도, 회전체니까, 그지? 그 다음에, 음, 원뿔의 전개도, 어, 그 다음에 원뿔대의 전개도, 어, 구의 전개도는 없습니다. 어, 구의 전개도는 없으니까 그런 거, 이제 원기둥, 원뿔, 원뿔대에 대한 어, 전개도까지 조금 더 꼼꼼하게 에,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개념 설명을 가서, 자, 원기둥이 뭔지, 회전체가 뭔지에 대해서, 어, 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체인데, 아, 회전체의 정의부터 한번 봅시다. 회전체는 일단 평면 도형이에요. 평면 도형. 자, 평면 도형입니다. 평면. 어, 평면 도형을, 그지? 어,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해서, 어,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해서, 어, 축으로 하여, 어, 회전을 시켜요. 그러니까 일 회전 시키는 거예요. 정확히 말해서 일 회전. 일 회전 시킬 때 생기는, 어, 생기는, 자, 입체, 입체 도형이다. 이제 입체, 입체 도형.
음. 그럼 원기둥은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면, 이제 원기둥을 먼저 그려놓을 거예요. 회전했다고 볼게요. 원래는 이제 실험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지? 자, 여기에 이렇게 이제 원기둥이 나, 있다고 봅시다. 이렇게. 아, 근데 이 원기둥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여기에 중심에 이렇게 축을 하나, 이렇게 축을 하나 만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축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뭐로 시작을 한 거냐면, 여기에 예를 들면 이렇게, 자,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었어요. 직사각형. 이렇게. 아, 이렇게 있는 직사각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요 직사각형을, 그지? 요 직사각형을 어떻게 한 거냐면, 이렇게 댕그르르 한 바퀴 회전을 시킨 거야. 이렇게. 응. 요 평면이, 그지? 요 평면 직사각형이야. 평면 요 직사각형을, 그지? 평면 요 직사각형을 한 바퀴 이렇게, 예, 뱅그르르 돌렸다. 이렇게 뱅그르 돌렸다. 자, 그랬을 때 보면, 여기 있는 요거, 그지? 요 모선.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요거 이름을 이제 처음 배울 때는 이런 용어들이 자주 나와요. 그지? 그러니까 요거의 이름을 뭐라면 요걸 모선이다. 그지? 모선. 이렇게 모선이라고 하지. 어. 어. 그러니까 이 모선의 어떤, 어, 모선으로 만들어진 면, 모선으로 만들어진 면이 뭐냐면 이게 옆면, 이게, 이게, 이게 바로 옆면이야. 모선으로 만들어진 면이 옆면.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동그랗게 돌아가 있는 이걸 뭐라, 이거는 이제 옆면이라고 그러지. 여기 있는 것은 이걸, 어, 옆면, 어, 옆면. 옆면이라고. 당연히 여기 있는 거, 요거, 요거는 뭐야? 요거 윗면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지? 여기 있는 요거는 뭐야? 밑면이지, 요거 밑면. 요거 밑면이고. 자, 여기서도, 그지? 여기 밑에 있는 요거, 요거 뭐냐면 요거 밑면. 어, 요거 밑면. 요건 잘 안 틀려, 그지? 밑면이라고. 어, 요걸 윗면이라 해서 많이 틀리지. 요건 윗면이 아니라 밑면이야, 그지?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뭐가 만약 원기둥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원기둥. 그 다음에 이제 원뿔은 어떻게 되냐면, 원뿔은 이렇게 되지. 자, 원뿔 먼저 그런 거 해볼까? 원뿔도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게 여기 원뿔이야. 그지? 이렇게 생긴 게 원뿔입니다. 자, 원뿔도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축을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아, 이거 점선을 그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안쪽이니까 점선으로 가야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내려오고, 그지? 여기 찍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여기에 뭐냐면 축이야. 그지? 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떤 거냐면, 여기도 역, 역시나 이렇게 삼각형이 있었어요. 이렇게 삼각형. 어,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가지고 이렇게 뱅그르르 돌린 거야. 이렇게. 어, 요 삼각형을 가지고 뱅그르 돌린 겁니다. 그랬을 때 요게 뭐냐면, 여기서 요게, 요게 뭐냐면 요게 모선이죠. 여기서는 요게 바로 모선이야. 요게 모선이다. 그지? 모선. 어, 그래서 모선의 자치, 모선으로 만들어진 면이 뭐야? 옆면이지. 그지? 그래서 만들어진 여기 있는 이 전체, 이렇게 만들어 둥그름하게 돌아가 있는 이게 뭐냐면 바로 여기가 옆면입니다. 옆면. 그지? 옆면. 어, 옆면이라고 하면 되지. 옆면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요거, 그지? 요것은, 요것은 뭐냐면 여기가 바로 밑면. 여기가 바로 밑면. 그지? 어, 밑면.
아, 밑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지? 여기에서 뭐 여기를 굳이 얘기한다면 여기 봐요. 여기 바로 높이지, 그지? 이렇게 원뿔에서 높이가 또 중요하니까요. 여기 높이, 뭐 이렇게 H라 할까? 아, 높이라고 씁시다, 그냥. 자, 여기 있는 요거, 요거는, 요거가 뭐가 되냐면, 아, 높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여기가 바로 높이다. 이렇게. 음, 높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축이 있어요. 이 축을 중심으로 해서 뱅글을 돌리는 여기 삼각형이죠. 이 직각삼각형, 그죠? 어, 직각삼각형이네. 이 직각삼각형을 뭐야? 직각삼각형을 뱅글을 한 바퀴 딱 돌려준 거죠. 그지? 여기서 만들어진 이 직각삼각형이라는 평면 도형을, 아, 이 직선을 축으로 해가지고 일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입체 도형. 그래서 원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원뿔 때는 이제 슬쩍 먼저 흐릿하게 한번 먼저 그릴게. 자, 흐릿하게 이렇게, 자, 원뿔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원뿔. 그래서 이제 원뿔이 이렇게 있어. 그지? 어, 원뿔이. 자, 근데 어떻게 돼? 여기다가 쑥뚝 잘라버린 거죠. 이렇게 쑥뚝 잘라버린 거죠. 쑥뚝 잘라버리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건 없지. 없다는 표시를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해볼까? 이렇게. 여기 없어. 그지? 없어. 그러면서 이렇게 뚝 잘려버린, 그지? 이렇게 쭉 잘려버린 요게, 여기 뭐냐면, 요게 바로 원뿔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요렇게 생긴 게 바로, 어, 원뿔대가 된다. 그지? 자, 여기에서도 이제 역시 축은 있어. 그지? 여기에 축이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똔똔똔 가서, 이렇게 해서 똔똔똔 가서, 이렇게 축이 있겠지. 그럼 이거는 뭘 회전시킨 것 같냐면, 요렇게 생긴, 그지? 사다리꼴이지. 요렇게 생긴, 사다리꼴. 요 사다리꼴을 회전시킨 거나 같은 거지. 요 사다리꼴. 요 사다리꼴을 뭐야? 이 축을 중심으로 한 바퀴 이렇게 딱 돌려준 거야. 그지? 어. 자, 그랬더니 뭐냐면, 이렇게 원뿔대가 나온 거지. 원뿔대. 이렇게. 어. 자, 그랬을 때 역시나 여기가 이제 여기 수직이고, 그지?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 있으니까, 요, 여기는, 여기 바로 높이가 되는 거지. 여기 높이. 예, 여기 높이. 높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는 요게, 그지? 요게 당연히 요걸, 요걸 뭐라고 하냐면, 요걸 모선이라고 하지. 요걸 모선이라고 하고, 그지? 요거 모선이라고 하고. 음. 그 다음에 여기 모선으로 만들어진 이 옆에 있는 면을, 그지? 요 면을 뭐라고 하냐면, 요걸 바로 옆면이다. 그지? 요걸 바로, 어, 옆면이라고 한다. 뭐, 요렇게 할 수가 있지. 그지? 음. 어, 나, 나올 용어는 요 정도면 다 나왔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여기 있는 요거, 요거를 뭐야? 요거 윗면이라고 하면 안 되지. 그지? 요거 뭐야? 요거 밑면이지. 밑면. 요거 밑면. 아, 여기도 그지? 여기 있는 요거는 뭐냐면 우리 요거 밑면이다. 이렇게 밑면. 이렇게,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는, 그지? 구는 어떻게 되냐면, 아, 구를 먼저 그려놓고 할까? 자, 구가 요렇게 있어요. 이렇게. 구를 할 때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점선 한번 요렇게 그려주면 이제 구같이 생긴 거지. 그지? 그 여기도 또 똑같이 뭐냐면, 뭐가 냐면 축이 있어요. 이렇게. 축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축을 한 바퀴 돌리는데 뭐를 돌린 거냐면, 바로 여기 있는 요렇게 가지고 반원이지, 그죠? 이렇게 반원.
여기 있는 요 반원을 어떻게 했냐면, 요 반원을, 그지? 어, 여기 있는 반원을, 반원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일 회전을 시킨 거죠. 일 회전. 반원을 일 회전 시켜서 만들어진 거야, 그지? 어, 그랬을 때, 여기 역시나 이건 모선이고, 그지? 요 모선이고. 음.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뭐냐면, 아, 바로, 아, 구다, 그지? 그 요런 것들을 뭐냐면, 이게 바로 이게 회전체라고 하는 게 회전체. 그러니까 지금 회전체가 뭔지 이렇게 바꾸고, 그지? 그 회전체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 회전체의 이제 전개도가 중요하고, 그지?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성질을 조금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원이 되고, 그지? 뭐 이렇게 자르면, 어, 이제 뭐 합동인 두 개의 뭔가 만들어지는 이런 게. 자, 거기에 대한 설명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전체 성질인데, 요거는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그림으로 한 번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서 회전축이 있죠, 그지? 이렇게 회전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회전축이 이렇게 해서, 자, 자, 회전축이 있어. 그래서 회전축의 수직으로 이게 평면을 자른단 말이야. 옆에 쑥 자르는 거야, 그지? 상상을 해보고 잘라보면 여기 이렇게 잘라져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잘라진 면을 요 딱 갖다 놓고 보면, 그지? 여기 결론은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뭐가 나오면 원이 나온다, 그지? 어. 여기 있는 요 면을, 그지? 여기 있는 요 면을 이렇게 갖고 와보면, 아, 회전축에, 그지? 요 회전축에, 요 회전축에 수직인 평면으로, 그지? 여기 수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회전축에, 회전축에 이렇게 수직으로, 어, 평면을 자르고 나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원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여기 회전축에 대해서 탁 잘라버리면, 그지? 여기에 탁 잘라가지고 탁 펼쳐놓고 나면, 여기 뭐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등변 삼각형, 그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 두 개가 뭐야? 아, 바로 선에 대해서, 이 축에 대해서 선대칭, 그지? 선대칭. 어. 어, 선대칭이고, 선대칭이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이 두 개가 합동이라는 거지. 어, 선대칭이 동시에 합동이 된다. 축에 대해서 딱 잘라버리는 거지. 어, 그렇게 어렵지 않지, 이거는? 음. 수박을 딱 정중앙을 딱 자르면, 딱 이게 원 두 개가 딱 똑같은 모양의 원이 두 개 나오듯이, 그지? 어, 그래서 선대칭이면서, 대칭되어 있으면서, 어, 합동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기둥의 전개도인데, 우리가 잘 알듯이 원기둥은 어때요? 원기둥은 요렇게 해가지고, 그지? 자, 요렇게 생긴 게 이제 일단 원기둥이죠, 이렇게. 음. 자, 이게 원기둥이란 말이야. 자, 원기둥에서 어떻게 돼? 여기를 에, 쑥 자르고 여기를 다 잘라내는 거죠. 잘라서. 전개도라는 것은 그런 거잖아요. 이렇게. 그럼 중간에 있는, 여기 있는 요 기둥 모양은 뭐, 뭐로 바뀌냐면, 이렇게 에, 직사각형의 모양, 그지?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지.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바뀌고. 자, 그랬을 때 여기가 이렇게 해서 위에 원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그지? 에, 밑에 원이 이렇게 하나가 있는, 요렇게 되면 이게 바로 원기둥의 전개도. 원기둥의 전개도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지, 그지? 음. 원기둥의 전개도. 자, 그랬을 때 이제 여기가 뭐냐면, 요게 이제 모선이지. 요게 모선. 그러니까, 그래, 요게 뭐냐면, 요게 바로 모선이 되는 거야. 여기가 모선. 아, 요게 바로 모선이 되고, 그지? 아, 모선.
자, 여기에서 조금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요 점의 좌표를 A라 하고, 자, 요 점의 좌표를 이제 B라고 했다 봐봐. 요 B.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 원기둥의 반지름, 그지? 이 원기둥의 반지름을 R이라고 가정하면, 여기 이제 원기둥의 반지름이 뭐냐면 이제 R, 이게 R이 되는 거죠. 이게, 이게 R이 되는 거지. 그지? 음. 근데 결론은 뭐냐면 이게 원의 한 바퀴 돌아간 거리가 뭐냐면 이게 에이비잖아. 그지? 자, 원기둥에서 중요한 건 요게 중요하다. 요게 에이비의 길이. 아. 즉 뭐냐면 여기 에이비, 그지? 에이비 선분의 길이가 결론은 뭐냐면 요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졌다면, 아, 이 파이 R, 원둘레 길이잖아요. 원둘레 길이. 아, 원둘레 길이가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요 길이라는 거지. 아, 그래서 원기둥에서는 요게 조금 중요하고, 그지? 음. 아, 이게, 이게 뭐야? 원둘레 길이는 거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 저 저번 시간에 이제 해봐가지고, 그지? 이 원둘레 길이라는 거 잘 알고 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게 밑면이니까, 요게, 요게, 요게 밑면이고, 그지? 요게 밑면이고, 요게 밑면이지. 요게 밑면, 요게 밑면. 그리고 여기 직사각형이 뭐야? 결론은 이 직사각형이 뭐냐면 이게 바로 옆면이지. 요거는, 요거, 요, 옆면, 옆면. 어, 다 쓸까? 요거는, 여기 있는 요거는 당연히 밑면이지, 그지? 아, 위에 있다가 밑, 윗면이 아니라, 아, 밑면입니다. 밑면. 여기 밑면. 자, 요것도 뭐야? 요게 바로, 어, 밑면이지. 어, 여기다가 밑면이다. 이렇게. 음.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요, 여기 있는 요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진 옆면에 이 길이가 뭐냐면 원의 둘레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로까지, 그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뿔대, 그지? 원뿔대. 원뿔대는 이제 이 그림을 그릴 때 약간 흐릿하게, 그지? 요렇게 흐릿하게, 아, 원뿔, 아, 원뿔이네. 원뿔대가 아니라 원뿔인가 바로 그립시다. 원뿔이지, 그지? 원뿔은 이제 그림 모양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그지? 응. 자, 그래가지고 칼로 여기를 다 자르지, 그지? 요렇게 해서 원뿔 붙은 요 자리 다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쓱 자른 거지, 그지? 그래주면 어떻게 되냐면 뭐가 나오냐면 이게 이제 전개도를 그려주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이게 타원이 나오지, 그지? 어. <clears throat> 타원, 타원이 아니라, 자, 자, 부채꼴, 부채꼴이 나오지. 자, 이렇게 해서, 어, 부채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면에 있는 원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겠지, 그지? 이렇게. 자, 그랬을 때 바로 여기 있는 여기, 여기 뭐야? 모선이지, 요게. 요게, 요게 뭐냐면 모선이야, 요게 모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게 뭐냐면 요게 바로 모선이지. 아, 이게 바로, 아, 모선이구나. 그지? 여기가 바로 모선. 이렇게 모선. 그 다음에 여기 부채꼴로 돼 있는 이 부채꼴이, 이게, 이게 뭐냐면 옆면이지, 이게. 옆면이 뭐냐, 바로 부채꼴 넓이지, 그지? 부채꼴의 넓이를 표현하는 요 자리가 바로, 아, 바로 옆면이고. 음. 그래서 이제 여기가 시험에 아주 잘 나오지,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아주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음, 여기에 있는 이 모선의 길이, 이 모선의 길이를 large R이라고 이렇게, large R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봐요. 이렇게, large R. 음. 그 다음에 너의 원뿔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가정하면 바로 여기 있는 원의 넓이, 여기 뭐냐면 바로, 여기 바로 small r이 되는 거예요. small r. 그지? 요 길이가 바로 small r이 되는 거야. 어, small r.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이 둘레 길이, 요 바로 요것이 뭐냐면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전체 이 큰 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지? 큰 원은 뭐야? 큰 원은 바로 이 파이 알이지. 이 파이 알. 이렇게 이 파이 알. 자, 그랬을 때는 분명히 여기 뭔가 중심각의 크기가 이렇게 주어질 거야. 그지? 아, 중심각의 크기가. 그럼 여기다가 뭐를 곱해주면 되냐면, 아, 삼백육십 도분의 x를 해주면 이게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요 호의 길이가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나지? 근데 이 호의 길이하고 뭐냐면 이 원둘레 길이 같잖아. 원둘레 길이. 원둘레 길이 뭐야? 이 파이 알. 그지? 원둘레 길이, 아, 이 파이 알이 같다. 그러니까 요게 아주 시험, 요게 시험이 중요해. 요게, 그지? 요게. 아, 요게 중요하다. 아, 별표 좀 더 칠까? 아, 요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아, 부채꼴에서, 그지? 응. 부채꼴. 그 다음에 원뿔. 원뿔의 전개도가 부채꼴이잖아. 그지? 부채꼴. 그러니까 부채꼴로 시험에 거의 다 이거로 주어지지, 그지? 이거로 주어져 가지고 여기 있는 요, 예를 들어서 R을 구하게 하는 거지. 그지? 어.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이 넓이를 구한다든지 부피를 구하는 이런 식의 문제. 그래서 거기에 핵심 키는 바로 요, 요 관계식을 알아야 이제 그 다음 문제가 트트트 풀어지는, 이렇게, 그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원뿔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부채꼴 문제를 두 문제를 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원뿔대를 그릴 때는 이제 이 원뿔을 이제 먼저 흐릿하게, 그지? 흐릿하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흐릿하게 그리지. 흐릿하게. 어. 흐릿하게 그리고 여기 쑥 자르는 거야. 자를 때는 좀, 좀 진하게, 그지? 이렇게 쭉 잘라버렸어. 이렇게 쭉 잘라버린 거지. 그래서 만들어지는 이 모양이, 그지? 이 모양이 뭐냐면 바로, 어, 원뿔대가 되는 거야. 이게, 그지? 어, 이게 바로 원뿔대가 되는 거야. 어, 뒤쪽으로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러면, 어, 이, 이 원뿔대를 그릴 때도 뭘 해주냐면 약간 큰, 이 약간 큰 뭐냐면 약간 큰 부채꼴을, 어, 두 개를 그려줘요. 아, 부채꼴을 크게, 어, 약간 큰 부채꼴을 하나 그려요. 이렇게. 약간 흐릿하게, 이렇게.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 큰 부채꼴이 하나 생기는 건데 바로 여기가 요 선인 거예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좀 시, 시설 따라오는 여기에 여기로 만들어진 부채꼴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딱 시설 딱 이렇게 그어주면 이게 뭐냐면 바로 원뿔대의 전개도가 되는 거고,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 잘려나간 이 점선의 자리거든요. 이게 여기가 점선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냐면 이렇게 점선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점선 표시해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 거지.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원은 뭐예요? 작은 원을 여기다 하나 이렇게 작은 원을 표시해주면 되고, 그지? 밑에 있는 이거는 뭐야? 여기다가 이제 큰 원을, 그지? 여기 큰 원을 하나 이렇게 표시해주면 요거 원뿔대의 전개도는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이 반지름의 길이를 뭐 알원이다, 그지? 알원이다 할까? 어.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반지름의 길이, 여기에 있는 반지름의 길이를 예를 들어서 뭐, 아, 알투다, 이렇게 가정했다 봐, 그지? 그러면 여기 있는 반지름이 니가 뭐냐면 이게 바로, 어, 알투가 되는 거고, 그지? 자, 여기 있는 요 반지름이 뭐냐면, 아, 알원이 되는 거지, 알원. 이렇게. 음. 그럼 결론은 뭐냐면 요 작은 부채꼴과 큰 부채꼴의 관계식을, 이런 관계식이 두 개 나오게 되는 거야. 어. 음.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어, 요, 요 거리, 자, 요 거리를 large 알원이라고 가정해 볼까? 요거 large 알원. 그지? 음. 뭐 여기를 알투라고 봐도 되고 이거 전체를 알투로 봐도 되는데, 만약에 관계식을 여기서 이 길이를 알투라고 이렇게 가정했다고 봐. 이렇게. 그지? 음. 그랬을 때 이제 만들 수 있는 관계식에서 여기에서 첫 번째 만들어지는 관계식이 어떤 게냐면 바로 요 호의 길이, 그지? 호의 길이를 어떻게 하냐면, 자, 이 파이 알이지. 이 파이 알. 그 다음에 여기 중심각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엑스도라고 주어졌다고 가정해봐. 그리고 여기다가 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분의 X 해주면 뭐야? 바로 여기 있는 호의 길이죠. 호의 길이. 이 호의 길이가 뭐가 같냐면 이 파이 알원과 같은 거지. 여기 있는 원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 이런 관계식이 하나 나오겠지. 또 한 가지는, 그지? 밑에 있는 이 큰 부채꼴, 그지? 큰 부채꼴을 생각할 수 있어. 큰 부채꼴. 큰, 큰, 큰 부채꼴을 생각할 때는 이 파이 알인데 이게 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파이, 여기 알원 플러스 알투가 되네. 이렇게, 그지? 그러고 난 다음에 뭐야? 지금 여기 있는 이 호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 이 호의 길이는 삼백육십 도분의 삼백육십 도분의 엑스도라는 것까지는 똑같고, 그지? 예, 그리고 요 호의 길이가 뭐가 같냐면 이게 바로, 어, 이 파이 알, 어, 알투와 같다 해서 이런 관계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 이렇게. 음. 그래서 원뿔대가 나오면 쉽게 말해서 요 관계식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푸는 문제다. 그러니까 원뿔대 시험이, 예, 조금 잘 나옵니다. 시험에. 음. 어, 요까지가 이제 회전체가 뭐고 회전체 성질이 뭔지, 그러니까 회전체에서 전개도, 그지? 전개도에서 중요한 포인트 다시 한번 줘볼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 관계식을 만들어서 문제 푸는 거, 그지? 자, 부채꼴에서는 요 관계식을 만들어서 문제 푸는 거. 그 다음에 원뿔대가 나왔을 때는 그런 관계식이 몇 개냐면, 예, 두 개가 만들어진 거지. 이 두 개가 만들어서, 어, 요 포인트만 잘 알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겠다. 이렇게.